그 다음에 생명보험사 볼 건데 어딜 볼 거냐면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삼성입니다. 삼성입니다. 자, 삼성이 여러분들 사랑에 빠졌습니다. 푸른색이 아니고 핑크입니다. 자, 핑크인데 왜 핑크냐? 왜 핑크냐? 자, 삼성화재 벚꽃이라 핑크가 아니고, 자, 삼성화재니, 삼성생명이니까, <laughs> 삼성생명이니까, 자, 질병후유장애 6천만 원. 6천만 원. 삼성생명입니다. 반값입니다. 자, 얘네는 원래 째째하지 않아. 누적 이딴 거 원래 안 받거든요. 자, 질병후유장애 여러분들 이건 엄청 파격적. 이게 원래는 조금 우리가 기억을 이렇게 더듬어 보면은 신한라이프가 이거 대박 많이 팔았잖아요. 근데 신한라이프가 사실상 보험료가 좀 비쌀 수도 있거든요. 자, 삼성화재는 자신있게 얘기하는 거예요. 반값! 반값! <laughs> 이거 왜 그러냐면은 뭐 여러 가지 이유는 있어. 근데 야, 이거 여러분 진짜 이거 내가 볼 때 이건 일단 대박 난다. 이거는 일단 대박 날 수밖에 없어요. 아, 신한은 그렇게 싸지 않았어요. 신한이 한도가 컸기 때문에 많이 팔린 거지 개별적으로 보험료 따지면은 완전히 싸진 않았어. 근데 얘네는 지금 반값이래잖아. 그러니까 이게 원래 비싸게 책정해 놓고 반값인 건지 아니면 진짜 타사 대비 반값인 건지는 설계를 해봐야 하지만 일단은 60세가 6천 들어가는 거는 짱인 거예요. 원래 질병후유장애는 40세만 넘어가도 한도가 3천만 원 뭐 이렇게밖에 안 들어가는 거거든요. 자, 60세가 6천만 원이면은 물어보지 말자 이런 겁니다. 이거는 생존보장이니까. 자, 질병후유장애 삼성생명 과거에는 판 적이 없잖아. 그러니까 손해율 자체를 모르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가보겠습니다. 자, <laughs> 라이나 다 죽었어. 라이나 다 죽었어. 이거예요. 라이나 다 죽었어. 무릎 인공관절 하면요, 최소보험료로, 한마디로 그러니까 뭐 몇천 원으로, 얘네는 최소보험료가 없어. 몇천 원으로. 자, 3,940만 원. 이거 팔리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역시 삼성이야. 왜냐면은 다른 데가 뭐가 많이 팔렸는지를 얘네가 딱 본 거야. 야, 신한라이프 잡아. 야, 라이나 잡아. 뭐 하나생명 잡아. 하나생명 이거 여러분 이거 많이 팔았잖아요. 그 간편 패키지 막 이런 걸로. 그러니까 삼성생명이 그렇게 보다가 이 자식들 뭐 까불고 있네 이러고 이제 상품을 여러분 뭐 작년부터 인기가 있는 거를 딱 캐치해낸 거지. 자, 이거는 여러분 4월 달에 대박 납니다, 진짜. 이거는 진짜 뭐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자, 삼성생명입니다. 핑크색이라고 여러분 흥국이라고 오해하시면 안 돼요. 자, 얘는 삼성생명이에요. 자, 세 번째.
<laughs> 암진단비 아니에요? <laughs> 암진단비 아니에요? 그냥 폴립이야. 폴립, 양성종양, 세포 이형성 뭐 이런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제 다 그룹이 있어요. 그룹이 여러 개여가지고 그룹에 따라 어떤 거는 뭐 몇십만 원, 어떤 거는 뭐 몇백만 원, 암이 아닌 겁니다. 이걸 바로 암 전 단계라고 하는데, 자, 이게 여러분 최저보험료가 없습니다. 자, 굉장히 막강하죠. 자, 상품이 여러분 지금 역사적으로 삼성생명이 이거 돈 남으려고 팔겠습니까? 이거 몇천억씩 적자 날 거 뻔히 알면서 파는 거예요. 이거 사실상 지금은 일단은 고객들이 다시 돌아와야 돼. 저희 삼성생명이 옛날에 그 삼성생명이 아닙니다 해가지고 다시 돌아오게끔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상품이 지금 엄청나게 열리는 거거든요. 자, 보장 자산을 만들어 주십시다. 자, 역대급 질병 후유장애 6천. 어우, 잘 만들었어요. 자, 일반 심사는 건강체, 간편심사는 유병자 유익입니다. 자, 반값 16,000원. 바로 계약해 그냥 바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요거는 잠깐만요. 요거는 조금 확인이 필요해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 1,000만 원에 16,000원이면은 이게 60세라 그렇거든요. 여자가 원래 비싸요. 근데 너무 기대를 했나? 너무 기대를 했는지 몰라도 이게 지금 나이에 따라 40세 다르고 50세 다르고 60세 다른 거거든요. 60세라니까 이게 좀 이해는 할 수는 있는데 60세가 여러분 원래 이렇게 비쌌나요? 1,000만 원에? 지류가? 이건 이제 비갱신형이거든요. 자, 이거는 반드시 설계를 해봐야 합니다. 설계를 반드시 해봐야 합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검증해보면 되니까. 자, 질병후유장애 좋은 이유, 제가 질병후유장애 여러분 대한민국 설계사 중에 아마 킹 아니야, 내가 킹? 이거는 뭐 여러분들 제가 자료를 어마어마하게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거의 뭐 넘사벽 아니에요? 제가 반복보장, 합산보장, 그 다음에 장애가 나중에 악화되거나 가중이 되거든. 그러면 추가로 또 보장하니까. 자, 넘어갑시다. 이거는요. 자, 여기 보면은, 자, 무릎 관절, 나이가 60세라는 점, 간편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무릎 관절 토탈 진단 수술 재활까지 양쪽 하시면은 3,940만 원. 자, 요거는 이제 거의 컨셉 자체를 라이나 거를 그대로 갖고 왔다. 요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기도 해요.
자, 3, 5로 간편히 들어가지고요. 자, 역대급 커피 한 잔으로 양성 신생물 수술 보장. 자, 요거는 여러분들 원래 3월에도 있었죠? 자, 보험료 3,000원, 5,000원 가지고 용종부터 그 다음에 좀 약간 신체 부위마다 결절이나 뭐 양성 종양의 어떤 이름을 다르게 불리긴 하지만 수술 방법도 다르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보장을 좀 세분화한 겁니다. 자, 양성 종양 수술 완벽 보장. 예, 요거는 일단 통합 양성 신생물 수술이랑 그 다음에 질병 재해 수술비랑 이거를 이제 한마디로 이제 섞는 거야. 원래 파랑색은 원래 있었고 양성 종양 신생물 수술은 신규로 추가가 된 거니까 이거 두 개를 같이 하게 되면 보장을 이렇게 좀 크게 받을 수 있다라는 설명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갑상선암에 대해서 검사비 지급하고 갑상선암 수술비 치료비 지급하고 1인실 입원일당 지급하고 이걸 원래 있던 거고요. 그 다음에 60대도 2만원짜리 통큰암 요거는요, 암 직접 치료 요거 이거 이제 여러분들이 다 보셨던 암 주요 치료비예요. 그 다음에 자, 갑상선 기타 피부암 이런 거 여러분 직접 치료하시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400만 원이니까 자, 요거는 다 알고 계신 내용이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자, 고지혈만 단독 가입 무슨 말일까? 자, 고지혈만 자, 한마디로 뭐냐면 고혈압 담보가 있고요. 당뇨 담보가 있고요. 이제는 고지혈증 담보도 있네요. 고지혈증 담보도 나오네요. 자, 보험이 여러분 이렇게 변형이 됩니다. 고지혈증으로 치료하면은 100만 원 주겠다는 겁니다. 자, 계속 경쟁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담보가 나오고 보험료가 다운되고 한도가 커지고 그렇게 되겠죠. 자, 44종 통합암은요, 요거는 그 워낙 경쟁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해보험에서는 한화손해보험, 그 다음에 다음 달에 열리는 삼성화재 뭐 이런 데랑 좀 비교를 해보신 다음에 결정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삼성화재 우리가 생애보장 봐야 되는데 생애보장 나오죠. 자, 생애보장. 자, 여기 보면은 이게 지금 바뀐 겁니다. 자궁암이나 전립선암에 대해서는 보험료 환급이 100%가 아니었지만 4월부터는 100% 이렇게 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단기납으로 인해 가지고 암이 진단됐을 때, 요거는 이제 납입이 끝난 이후에 생활자금을 주는 건데, 자, 요것도 이제 65%까지 확대. 그 다음에 납입을 길게 하면 암이 진단돼서 환급받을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자, 납입 면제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자, 보험료는 조금씩 내면서, 그 다음에, 자, 뭐 여러 가지 한도도 이제 더 높여준다는 얘기입니다. 한도. 자, 세계보장. 주계약은 종신보험이지만 암이 진단되면은 환급을 해줘요. 내가 낸 돈 환급 또는 납입이 끝난 이후에도 생활자금으로 환급 이렇게 해줘요. 자, 치아보험 4월 달에 70세까지 요거는 일단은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치아보험은 워낙 특수성이 있는 담보기 때문에 이거를 뭐 굳이 방송을 통해 가지고 마케팅을 한다기보다는 이걸 뭐 설명하기보다는 이건 설계해보면은 뻔히 나오는 거니까요. 치아보험은요. 자, 여기 보면요. 자, 40세부터 MG보험이요. 40세까지. 자, 이게 보험료 인하가 된다는 얘기인데 무슨 인하가 되냐? 담보 자체를 보시면요. 일반암, 그 다음에 뇌혈관. 자, 요거 이제 보험료가 좀 궁금해요. 왜냐면 지금 생명보험사가요, 뇌혈관, 허혈성 한도도 높여주지만 보험료를 대폭 인하하는 추세거든요. 그 다음에 뭐 수술비 들어가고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들어가는데 이게 지금 거의 다 들어가면은 종합보험 됩니다. 이거 다 들어가면 몇십만 원 나옵니다. 보험료가요. 자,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것만 골라갖고 찢어서 해야 되는데, 크론병이나 궤양성 대장염을 1,000만 원씩 단독 특약으로 들어가게 하는 것은 굉장히 또 어떤 분들에게는 이게 또 굉장히 좋아진 거예요. 이 자체가 여러분 희귀, 약간은 뭐 생명을 위협하는 병은 아니지만 희귀 난치성 같은 그런 질환이거든요. 자, 독감도 이렇게 여러분 연계 없이 넣을 수 있고요. 자, 질병후유장애 2천만 원까지 넣을 수 있고요. 자, 지금 상품 네 번째 소식 삼성생명 보고 계십니다. 물론 이걸 가지고 다 단정할 수는 없지만 설계를 받아보시면 굉장히 또 좋은 기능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거든요. 자, 이게 지금 계리가 100% 완벽하게 끝나가지고 보험료 산출이 안 된 회사들도 있어요. 일단은 소식지는 먼저 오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준법 승인 받아가지고 소식지를 먼저 오픈한 회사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실제 윤곽은 4월 첫째 주가 돼야 본격적으로 이제 두드러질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아직 이게 100% 확정적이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곤란합니다. 자, 경영인 정기 보험료 다운됩니다. 경험생명법 개정으로 인해 가지고 사망보험금은 보험료 싸지는 거거든요. 자, 환급률은 올라가고 한도는 커지고 보험료는 저렴하고 경영인 정기보험 굉장히 좋아지는데 가입 나이가 확대가 돼요. 유병자도 가입이 다 가능합니다.